안녕하십니까. 어, 해외 캠프 유학을 진행하는 유니베스트 대표 배강우입니다 어, 학부모님께 어, 저희 조기유학에 관련된 어, 모든 것, 조기유학에 관련돼서 설명을 드리게 된점 너무나 감사하고, 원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럼 어, 제가 준비한 오늘의 그 내용은 조기유학의 A부터 Z까지 어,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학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기 유학은 워낙 언제 가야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기간을 가는 가에 따라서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나 학부모님이 어, 자기 학생에 맞는 컨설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저 또한 이제 정확하게 학생의 기관과, 그리고 어느 나라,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가는가를 알게 되면, 어, 1대1 상담으로 학생의 이제 가려운 부분, 또 부모님이 아시고자 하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어, 금 오늘은 그냥 유학의, 조기유학의 개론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오늘 내용이 꼭 학생들과 맞지 않더라도, 그리고 전반적인 유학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아픈다는 생각으로 오늘 수학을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학생들은 필요한 시기에 그리고 어느 정도 기관과 어떤 목적을 가지는가에 따라서 어, 끝나고 나서 학원이나 아니면 어, 저희가 게시돼 있는 저희 전화번호 카톡 그리고 다양한 방법, 이메일 등에 다양한 방법으로 연락을 주시면 1대1 상담이 가능하니까 그걸 아시고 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